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 중고차의 이명균 팀장입니다. 아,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어, 현대 싼타페 더 프라임 아, 디젤 차량이고요. 알 이십의 이륜구동 밸류 플러스 등급의 차량이 되겠습니다. 아, 판매 가격은 천팔백칠십만 원입니다. 아, 십칠 년 구월 이십일 최초 등록 십팔 년형이고요. 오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습니다. 오토미션에 아, 경유를 사용하고 있고요. 아, 색상은 이렇게 갈색이라고 표현했는데 갈색이 아니고요. 네, 블랙입니다. 블랙, 블랙 바디의 차량이 되겠습니다. 아, 세부 사진 보겠습니다. 정면 모습, 네, 정면 측면 모습이죠. 네, 후면 모습입니다. 아, 갈색이 맞네요. 제가 색깔을 잘못 봤습니다. 짙은 갈색이기 때문에 에, 검정색으로 보인 것 같습니다. 아, 짙은 갈색이 맞습니다. 에, 뒤쪽 측면 모습, 에, 후면 모습, 에, 운전석 모습이 되겠죠. 에, 뒷좌석 모습입니다. 핸들 모습이고요. 계기판 오만 구천 킬로미터 계기판입니다. 네, 앞좌석 전체의 모습이 되겠고요. 네, 미션봉, 네, 근처에 버튼들입니다. 네, 도어 트림 모습이고요. 네, 측방경보와 손딱, 오토 스탑 기능이 들어가 있고 티씨에스, 경사각도 버튼입니다. 네, 하이패스 룸미러, 블루링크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이고요. 네, 뒷좌석 리어, 아, 뒷좌석 커튼이죠. 네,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트렁크, 전동 트렁크죠. 네, 뒷, 아, 후방 카메라 화질 모습이고요. 네, 블랙박스 이 채널 모습이 되겠습니다. 아, 정품 내비게이션입니다. 네, 엔진룸의 모습이고요. 휠과 타이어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저희 부부카는 십오 년간 영업을 해온 업체입니다. 아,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참 많으신, 많으신 분들이 방문해 주셨는데, 아, 방문해 주시면, 아, 원하시는 등급의 차량을, 아, 비교해서 가장 좋은 차량으로 소개시켜 드리고 있고요. 아, 저희 부부카는, 아, 네이버 검색창에 부부카를 치시면 가장 상단에 뜨는 사이트가 저희 실시간 쇼핑몰이 되겠고요. 아, 대차거래, 차량 매입 전액 할부, 비대면 탁송거래를 주 업무로 하고 있습니다. 아, 오시는 길은 수원의 도이치 오토월드 사백삼십삼 호에서 저희 부부카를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성능 기록 봅니다. 아, 용도 변경 이력은 없음이고요. 아, 사고 교환 수리 등의 이력은, 아, 리어 판넬 교환이 있고요. 트렁크, 그다음에 운전, 아니, 보조석 앞 휀다만 이렇게 교환이 있겠습니다. 네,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원동기와 변속기, 어, 올 양호 적정 판정 받았고요. 동력 전달 장치 외에 네 가지 항목 또한, 아, 올 양호 패스를 모두 통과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아, 네. 싼타페 더 프라임 차량 소개시켜 드렸고요. 동급 매물이 참 너무나 많은 차량이기도 합니다. 아, 방문해 주시면 본 차량 외에도 너무나 많은 차량, 네, 있기 때문에 아, 비교해서 가장 좋은 차량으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본 차량에 관심 있는 분께서는 부부카 이명균 팀장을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